안녕하세요. 김대식티비의 김대식입니다. 일본 문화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일본의 역사를 모르고는 일본 문화를 공부했다고 할 수는 없겠죠. 그래서 역사 전반적인 것을 공부하기에는 굉장히 시간이 많이 에, 소비가 되겠지만은 여기는 문화 시간이기 때문에 일본의 근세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짧게 아주 엑기스만 골라서 아주 알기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근세 시대, 우리 같으면은 이 조선시대 때를 일본에는 근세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죠. 이 근세 시대에 와서 우리가 일본의 역사적인 인물 세 명을 꼭 우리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인물은 오다 노부나가입니다. 두 번째 인물은 도요토미 히데요시입니다. 세 번째 인물은 도쿠가와 이에야스입니다. 일본에 이런 말이 있어요. 두견새가 있다. 이 두견새가 울지 않으면은 오다 노부나가는 가감하게 죽여버립니다. 쓸모가 없다. 이렇게 성질이 아주 급하죠. 그러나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어떻게 하든지 이 두견새를 울게 만든다. 꾀가 많다는 거죠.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끝까지 울 때까지 기다린다. 이것은 경영학에서도 많이 빗대서 이야기를 합니다. 어떤 기업이 있으면은 이 기업이 어렵고 힘들고 안 될 때는 오다 노부나가 같으면은 가감하게 그 기업을 파산을 한다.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어떻게 하든지 이 기업을 살리려고 노력을 해본다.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이 기업이 잘 될 때까지 기다린다. 이런 어, 이 경영학에서도 많이 공부를 하고 있죠. 그래서 이제 이 세 명이 성질에 따라서 또 나이도 그래요. 저 오다 노부나가는 그 부하에게 이 배신을 당하고 자결을 하지만은 마흔여덟 살밖에 살지 않습니다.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육십한 살을 살죠.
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칠십네 살까지 삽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세 사람을 중심으로 시작된 우리가 근세시대 때 역사에 대해서 짧게 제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다 노부나가는 천오백칠십육 년에 아찌지성을 축조하고 만들고 그 계속해서 반대 세력을 제거해 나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. 일본이자 전국 통일을 목전에 둔 혼노지 절에서 자기의 부하 가신 아케치 마스히데에게 습격을 받습니다. 배신을 당하는 거죠. 그래서 혼노지에 불을 지르고 불 속에 뛰어들어서 이, 이 오다 노부나가 자결을 합니다. 이게 그것을 역사는 혼노지의 변 이렇게 합니다. 적은 혼노지에 있다. 이런 이야기가 거기서 나오게 되는 것이죠. 노부나가가 부하였던 하시마 히데요는 아케치 미스히데를 무찌릅니다. 배신자라고 해서 가감하게 이 죽이죠. 그리고 나서 이 노부나가의 후계자로 등장한 사람이 오늘날 우리가 이야기한 도요토미 히데요시입니다. 원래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히시바 히데요시였습니다. 그 후에 오백육 년 태정대신이라는 자리에 오르면서 히데요시는 도요토미라는 성을 하사를 받고 천오백구십 년 일본 통일의 대열을 이룩한 것이죠. 오다 노부나가의 부하였던 하시바 히데요시, 원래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성이 하시바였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아케치 미스히데를 무찌르고 오다 노부나가의 후계자로서의 지위를 굳히게 되는 것이죠. 천오백팔십육 년 태정대신이라는 자리에 오릅니다. 그래서 히데요시는 도요토미 히데요시라는 이 성을 하사받고 천오백구십 년 일본 통일의 대업을 이룩하게 되는 것이죠. 권력을 잡은 도요토미 히데요시는요, 농민들이 혹시나 이 거병을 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칼이라든지 뭐 이런 창이라든지 이런 무기들을 다 회수를 합니다. 그리고 무기 소지를 금하고 이, 예, 직접 이 농사를, 아, 짓게 만들면서 그 농지의 상태라든지 면적, 이런 수확, 그리고 거기에서 수확되어 있는 것을 직접 납세하는, 영주에게 납세하는 이런 제도를 취하는 것이죠. 그래서 장원제를 폐지하는 겁니다.
그리고 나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이, 에, 그 불만 여러 가지를, 에, 표출을 막기 위해서 명나라를 정복한다는 그런, 어, 이름하에 이 두 번에 걸쳐서 우리 조선을, 어, 침략하죠. 그러나 모두 실패하고 만 겁니다. 오다 노부나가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통치했던 시기죠. 그 노부나가가 거점이었던 아츠지, 히데요시의 거점이었던 모모야마, 이것을 따서 우리가 그 제가 방송에서 이 모모야마 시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시기를 아, 지금 이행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때 이제 뭐가 있냐면은 다도가 아주 유행했죠. 그 다음에 이제 임진왜란 때 이 조선에서 이 도공들을 끌고 갑니다. 그래서 가고시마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십오 대 심수관, 그때 이제 예, 그 일본으로 건너간 아, 분이죠. 그때 이제 그 도공과 이 활자 그리고 기술자들에 의해서 도자기가 또는 인쇄술이 발달된 기초가 그때 마련되었다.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이 죽고 나서 정권을 손에 쥔 것은 결국은 누굽니까? 도쿠가와 이에야스잖아요. 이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그 천육백 년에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이시다 미쓰나리라는 그런 그, 어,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부하를 가감하게 처리를 하고 모든 천하를 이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손에 넣게 되는 것이죠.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세력을, 아, 제압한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지금의 동경이죠. 지금의 도쿄죠. 천육백삼 년에 여기에 에도 막부를 설치합니다. 그리고 이후에 이제 천팔백육십팔 년까지 약 이백오십 년간을 우리는 에도 시대라고 이렇게 부르죠. 이 에도 막부는 이 교토, 오사카, 나가사키 이런 주요 도시와 항만 등의 이 막부가 직접 지배한 이 직영지를 이렇게 제외한 이 한 일본 전역에 삼백 개의 이 번을 설치합니다. 우리 같으면은 이제 시군구를 설치하는 거죠. 그 막부의 규정에 하에서 각 번, 그러니까 이 시군구로 자치를 인정하는 막번 체제로 실시를 하죠. 그 영지는 이제 쇼군이 이제 지정을 하면서 참근교대라는 이런 것을 실시합니다. 참근교대라는 것은 그 영주들의, 예를 들어서 요즘 같으면 우리 어, 나라 같으면 시, 구, 시장, 군수, 뭐 구청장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. 그의 자녀들을 지금의 이제 에, 그때는 에도죠. 지금의 동경에다가 이 한 명씩을 이, 데려다 놓습니다. 왜? 배신하지 못하도록. 이것을 우리가 이제 참근교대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그 유명 다이묘들과 이렇게 에, 개혁제도 이 등을 통해서 이 주종관계를 아, 이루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막부는 적은 수의 무사, 사무라이들이 백성을 지배하기 용이하도록 무슨 제도를 하느냐? 산홍공상 신분 제도를 만들어 버립니다. 산홍공상이라는 것은 우리나라는 선비지요. 그 다음에 농업, 공업, 상업이죠. 근데 이 일본은 사는 사무라이입니다. 그 다음에 농업, 공업, 상업. 그렇게 이 신분 제도에 있어서는 농업하는 분이 사무라이가 될 수가 없고, 공업한 사람이 농업할 수 없고, 상업한 사람이 또 어, 공업을 할 수 없는 이런 이 제도를 만듭니다. 이 산홍공상 제도가 일본은 보이지 않게끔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죠. 그래서 일본에 가시면은 우동집 하나가 백오십 년이 되고 이백 년이 되고, 어? 그리고 가게 하나가 백 년, 이백 년 되는 거. 그래서 이 산홍공상의 제도를 오늘날까지 보이지 않게끔 쭉 내려오고 오고 있다. 그래서 이 산홍공상 제도를 만들어서 세금 확보를 하기에 굉장히 용이했던 것이죠. 그리고 또요, 에도 막부는 그 술과 차를 금지했습니다. 농민들의 그 생활을 아주 세세하게 규제했죠. 또 에도 막부는 이 그리스도교가 국내에서 큰 세력을 형성을 하면서 이것이 스페인, 포르투갈의 아, 침략을 초래할 것을 굉장히 그 불안해했습니다. 염려했습니다. 그래서 금교령을 내리죠. 그래서 선교려, 선교사들을 추방하고 신자들의 그 박해를 아주 가하고 스페인, 포르투갈의 무역을 아주 금하는 쇄국 정책을 펼칩니다. 그러나 그때 쇄국 정책을 그 스페인이라든지 포르투갈이라든지 이런 데는 쇄국 정책을 펼쳤지만은 중국이라든지 우리 조선 간에는 교류를 아, 끊임없이 계속했고, 그때 이제 조선 통신사들이 두 나라의 이 문화와 이 교류의 창구 역할을 해왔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십팔 세기에 들어서 이제 에도 막부는 재정이 굉장히 이렇게 급속도로 나빠집니다. 그러니까 재정 재건을 위해서 아무리 개혁을 하고 힘을 쓰고 했지만은 이 효과가 나타나지를 않아요. 그래서 이제 무거운 세금을 또 내야 되기 때문에 농민들은 불만을 표출이죠. 그래서 이제 농민 봉기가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또 경제가 이제 발달하면서도 농촌에서도 이제 이 그때부터 이제 돈, 화폐가 이게 에, 쓰이게 시작이 돼요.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빈부의 격차가 또 심해지죠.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사농공상, 농업은 절대 사무라이가 될 수가 없고 공업은 농업을 할 수 없는 그런 신분 사회라 했잖아요. 그 신분을 파는 또 이 사무라이, 무사들이 등장하는 이런 신분 제도가 흔들리는 이 막번 체제가 이 서서히 변질돼가고 몰락해가는 그런 에, 시초가 거기서부터 어, 시작이 되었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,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에도 막부는요, 천팔백오십사 년 미국과 미일 화친 조약을 맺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시모다, 지금 요코하마죠. 도쿄, 도쿄 옆에. 그리고 이제 하코다테라는 게 있습니다. 홋카이도입니다. 이 두 개의 항구를 개항합니다. 엽니다. 문을 엽니다. 그래서 쇄국 정책을 마감하게 되는 것이죠. 이것이 계기가 되어서 이후 계속되는 다른 나라와의 조약에 의해서 이제 개항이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? 쇼군의 권위는 이제 땅에 떨어지죠. 그래서 사스마번, 사스마라는 것은 아, 지금의 이야기하는 가고시마입니다. 그 다음에 조슈번, 지금의 이 야마구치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이 하급 무사들의 중심으로 천황을 존경하고 막부를 타도하자. 이게 에, 존왕 도박 이 운동이 일어나는 계기가 되죠. 그래서 결국 천팔백육십칠 년 이 에도 시대의 십오 대 쇼군 요시노부가 천황에게 정권을 그냥 돌려줍니다. 그래서 이제 그 피를 흘리지 않고 싸우지 않고 돌려주는 거죠. 그래서 에도 아, 막부는 그것을 계기로 이 막을 내리게 되는 거죠. 이로써 우리가 아까 이야기하는 카마쿠라 막부 이후에 에도 시대 천팔백육십팔 년까지 칠백 년 가까이 이어온 소위 말해서 무가 정권, 사무라이 정권이 정치를 마감하게 되는 것이죠. 이 시대를 우리는 근세, 에도 시대라 이야기를 합니다.